안녕하세요, 베니입니다. 오늘은 파스텔 버블 플라워 젤 네일 아트를 해볼 거예요. 역시 봄하면 꽃이 먼저 떠오르게 되는데요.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드라이 플라워를 이용한 네일 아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일 아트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베이스 젤을 칠해줍니다. 베이스 젤 curing은 1분간 해줄게요. 분홍색 칼라와 clear 젤을 섞어줍니다. 섞어놓은 칼라를 손톱에 칠해줄게요. 칼라를 한 번 더 칠해줍니다. 오늘 준비한 드라이 플라워인데요. 안에는 작은 꽃과 잎사귀가 들어가 있어요. 꽃을 붙이기 위해 clear 젤을 먼저 칠해줍니다. 그 다음 꽃을 하나하나 동그랗게 이어 붙여줄게요. 나머지 손톱에도 clear 젤을 칠하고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검지와 약지에는 glitter를 붙여줄게요. 중지와 소지에는 다시 꽃을 붙여줍니다. 허전한 부분은 골드 장식으로 채워볼게요. Clear 젤로 한번 덮어줍니다. 마무리로 top gel을 칠해줄게요.
Top gel curing도 1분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파스텔 버블 플라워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끝! 오늘 네일 아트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